50일 창세기 통독, 서문, 매일 5분 성경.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를 읽는 창세기 50일 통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창세기를 통해 구원의 이야기가 펼쳐지는 50일간의 여정에 참여해 주세요. 앞으로 50일 동안 우리는 경이로운 세상의 창조부터 신앙의 기초를 구성하는 창세기를 통독하겠습니다. 창세기 통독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매일 창세기에 숨겨진 깊은 사랑, 약속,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해 보세요. 창세기는 창조, 타락, 구원, 그리고 언약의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중요한 역할을 가진 아담과 이브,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스토리도 만나보세요. 우리는 그들의 삶과 선택을 통해 오늘날 자신의 삶에 주는 울림을 경험할 것입니다. 창세기 통독은 단순한 성경 읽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통독을 통해 우리의 신앙의 기원을 목격하고 하나님의 지속되는 이야기 안에서 우리의 위치를 보는 개인적 경험이 될 것입니다. 각각의 서사, 계보, 상호작용은 하나님의 성품과 그분의 깊은 통찰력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깊이 탐구함에 따라 우리 마음속에 성령을 깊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은혜, 심판, 구속의 의미를 깨닫는 소중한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50일 동안 거룩한 변화의 여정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 5분 성경과 함께하는 50일 창세기 통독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